그니까 에이비니까.
어. 하고 장비에 좀 투자했다 나는.
약간?
초반에 샷건이 괜찮아. B 갈 필요 없고 어차피 B 잠식당해 있으니까 오른쪽이랑 그러니까 여기 중 오른쪽 중심으로 막고 왼쪽은 그 A 사이트 안에 들어간 사람이 막으면 될 듯. 오른쪽은 두 명 가고 세 명이 사이트 들어가서.
어디로 가야 하오.
아 이거 터트려 놔야겠다.
좋아, 멍청이 하나 발견.
아 방탄판 까였어. 말이 안 돼.
방탄판 제가 수리해드려.
오, 아 수리도 되는구나. 아 괜히 꼈다. 괜히 갈아 꼈네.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응.
왼쪽으로 하나 돌았어요.
응, 왼쪽만 봐봐. 얘네 오른쪽 없다. 왼쪽으로. 왼쪽. 왼쪽 중심.
왼쪽 하나, 차 뒤에 하나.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뒤로 들어왔어.
들어왔다. 따줘, 따줘. 나는 할게 하나.
아 뭐야 어디야? 아, 씨.
네, 뒤로 들어왔어.
밀리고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어. 좋아.
쌤 뒤. 중앙복도 뒤.
어이, 주먹복 애들 죽이고 있네.
광인사살.
오.
아이.
나이스.
내놔, 니꺼. 니가 들고 있는 거 모든 걸 내놔라.
<laughs> 나 이렇게 왔구나.
아, 일 대일이었구나. 난 쟤 말고 한 명 더 있는 줄 알아. 거봐, 춤춘다고 이기면. <laughs> 방탄일걸? 어.
응. 따라락 소리 나면은 방탄 깨짐.
화기 레벨 이. 장비 레벨 이.
버림.
화기 레벨 삼.
좀 버렸음.
그럼 버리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난 여기로 갈게. 장비 레벨 삼. 우와, 저길 숨어 있었네. 장비 레벨 사.
가스탄이 연막탄인가?
파세탄이 수류탄.
해열탄이 수류탄이야.
응? 그런가? 아, 그러네. 세열탄이 그거네. 가스탄이 그 연막.
가스탄이 유독가스?
연막.
연막이 따로 없는 거.
그러네. 연막이 따로 없나 보다.
가스가 애들 진입 못하게 하는 거 아니?
아, 아군한테는 무해야 돼. 아군한테는.
아.
어, 적군한테만 데미지 들어가.
님 어떻게 올라감? 나 매달려 있는데 그냥?
스페이스바라니까?
떨어지는데?
스나 있다. 스나 있음.
아이, 파쿠르 안 해.
안 해야지, 안 해야지.
오른쪽으로 온다, 얘네. 오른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네, 오른쪽 둘.
아, 하나 확인.
오른쪽 둘.
하나, 하나 왼쪽, 하나 왼쪽. 왼쪽 돈다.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하나 내버려두고, 안에 오는 것만.
확인.
어. 오는 것만. 일 층 몇 명 내려가줘요. 하나?
어디야? 아니야.
어, 뭐야, 이거. 아, 스나 맞았다, 나.
아.
나 위에 올라와서 살려줄 수 있어? 새로? 이거 한 명은 올라와서 살려줘. 어, 어, 어. 오케이. Thank you.
아, 나 총알 없는데?
아.
밀리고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어.
이 층만 막자.
여기 정말.
설해야 돼, 얘네. 설한다.
시드가 설치되었어. 빨리 가서 시스템을 해제해.
덤벼. 이걸 안 덤빈다고?
하나 더.
아, 에, 권총으로 바꾸는 게 너무 느리다.
아, 까비.
스나한테 당했네.
쉽지 않다.
에이비 똑같으니까 조금만 더 하면 됨.
장비 레벨 오. 적을 발견했다. 저길 괜찮아 보이는데 가자.
아, 여기 뭐 돈이 이렇게 많냐? <laughs> 돈이 많네. 노다지다, 노다지야.
화기 레벨 오.
아니, 근데 소음기 그거 안 쓰면은 총 쐈을 때 오른쪽 미니맵에 그 범위가 떠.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어, 소리 범위가 뜸. 그래가지고. 스나 있다, 쟤네. 바로 앞에?
우리 저기로 가보자.
있는 거 아니야? 방금? 본 거 같은데. 아닌가? 잘못 본 걸지도. 안 해, 하나? 나 들킴? 나이스?
빼기.
어디야? 아, 옆에 옆에
여기, 여기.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
오케이, 오케이.
돌았어요.
어디고 어디고. 아, 사 번 쪽 적.
아, 뭐야. 아이, 양각.
유탄. 바이.
밀리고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어. 방탄판을 교체해.
저기 있는 거 남아.
이 층인? 우리 포함 누구임? 설치?
오, 잘 피하시는데?
뭐야?
시드를 설치한다.
아, 뭐야?
어머해줘. 시드가 설치되었어. 어서 가서 주변을 지켜.
일 층 하나. 우와.
오케이.
열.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이 층에 우리가 있는데. <clears throat>
밖에, 밖에서 하나 달려오는데? 저 어디라고 해야 되지?
이런 트래킹 지원이 얼마
왼쪽?
일 층, 일 층 하나, 일 층 하나.
천천히, 천천히. 근데 올라올 데 없어.
이겼다, 이겼다, 근데.
빼자.
뭐지? 이 달달한 버스? 어, 아, 맞았다.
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이거 일 승 가능할지도? <clears throat> 이야, 전이 세네.
또 똥꼬거든요.
세네, 세네.
이거 내가 안 쓰는 탄도 버릴 수도 있네.
응, 맞아. 버릴 수 있어. 구 밀리미터 버려야겠다. 돈 이천 원 있으신 분.
아야, 버림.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낌없이 주는데?
<laughs>
전술 레벨 삼. 전술 레벨 사.
아, 별로다. 개웃기네, 씨. 나머지 A 저쪽 사이트 쪽으로 가요. 나 오른쪽 돌아서 스나할게. 개, 개똥은 왼쪽 가서 스나 해줘.
오케이, 오케이.
어. 각, 그, 숨는데 안 나오게.
전, 전 어디로 가죠?
따라가면 돼요. 나 이렇게 할게.
시드 소지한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해.
저기.
하나 도는 거 있다.
돈다 한 명?
오케이, 오케이. 하나 발견.
아니, 이쪽에 도는 거 하나 있거든? 그거 따줘라. 오른쪽에.
오른쪽으로 도는 애?
어, 오른쪽으로 도는 애 있어.
나는 하나도 안 보이네.
적군을 발견했다.
아, 잠깐만. 까먹었다.
오른쪽에서 썼어요.
어.
확인.
나이스.
네 운은 여기까지.
적을 발견했다. 방탄판을 교체해.
자기장? 자기장에 잠식돼서 나올 거야. 하나, 하나, 하나.
어서 이쪽이야.
땄나?
하나 다운.
아, 네.
아니, 안 죽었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른쪽에. 확인.
적군을 발견했다.
다운.
아, 샷건. 씨.
그냥 내가 견제할게.
적을 발견했다.
나와야 되잖아. 어, 병신, 왜 안 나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리가 인원 훨씬 많아.
여기에 설치하면 돼.
네.
어, 설해, 설해.
근데 누가 들고 있어?
비켜봐. 개피, 개피, 개피!
빨리 빨리.
나이스. 아.
좋은 멤버를 만난 것
와씨, 숨만 쉬니까 이겨주시는데? 개꿀인데 그냥.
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필드 회복키고 서있기만 하는데 이겨주네요.
아, 근데 회복이 의외로 꿀인데, 저거?
어, 그러니까.
<laughs> 막상 받아보니까 내가, 내가 하기에는 쓰레기인데, 약간 받으니까 좋은데? 너 폭 못 떨구냐?
에, 적어도 한번 쓰- 써보실 분?
이거 폰, 퐁 못 떨궈? 어, 쓰레기네. 폭탄을 떨굴 수가 없네? 저거는 쓸 사람 한번 써봐. 좋아.
일단 돈 드림.
어, 써보면 한번?
어, 써봐, 써봐.
오, 개멋있어.
팔 번이야? 이거 구탄 쓰실 분?
저요.
적팀 거 뺏어옴.
그거 제 시체였어.
아, 님 거야?
네.
씨, 언제 쓰지 이거?
응, 잘 만들었어.
시드 소지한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해.
팔 번?
또 도원에 있다.
주변을 엄호해.
도원에 또 있고.
이야.
존나 멋있어. 아, 앞에 하나.
간다. <laughs>
아, 뭐야?
하나 있죠?
스나, 스나. 아, 뒤졌음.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하나 어딨어? 도는 한 명 있다.
어, 소리 끝내주는데?
아, 들어가줘야겠는데? 같이 들어가줘야 돼. 아, 똥쟁이 하나 있는데.
이 층에 둘 있어요.
개피, 개피. 아, 아깝다.
아, 야, 씨. 에이알에 터졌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둘이에요, 둘. 앞에.
<laughs> 저건 너 개웃기네.
나 슬퍼. 나 왼쪽으로 가서 내가 스나를 해야겠다. 안 되겠다. 그러니까 저거넛이 밀 때 우리가 같이 밀어줘야 돼. 저거넛이 의외로 빨리 터져가지고. 하지만 어, 돌진기 있어가지고.
돌진기가 또 있음.
돌진기 그 맞추면 나이나이트 돌진기처럼 맞으면 한 방이야.
마야바.
와, 삼 대 삼 막나.
아, 저거는 한 번 더 씀.
가, 가, 가자, 가자.
<laughs>
<clears throat>
돈이 남네.
응, 돈이 남아돈다 이제.
여기 문제 발생. 적을 발견했다.
해체킷도 사놔?
이쪽으로 가볼까?
어. 근데 해체킷 사놓으세요, 해체킷. 그거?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몰라. <laughs> 어떻게 먹는지 내가, 나도 몰라.
마지막 기회야. 실수하면 안 돼.
어, 왼쪽 조심. 오른쪽 안 보여요. 아, 오른쪽 하나 있다.
어, 확인. 아, 왼쪽에도 있다. 아, 왼쪽 오른쪽에 다 있네. 아, 씨발. 다스나야, 다스나. 안에 있어.
적군을 발견했다.
저거 따, 저거 따. 개똥 따야 돼.
아, 벽 뒤에 있다 저거.
야. 움직였다.
빨간색이 벽 뒤.
움직였다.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
움직인다, 움직인다, 왼쪽에. 나이스. 아, 딴 게 아니구나.
오른쪽 둘이에요.
아씨.
똥개새 그 아까 그 통나무 있는데.
한 놈 발견.
얼굴 내밀면 스나 맞고 죽어요, 바로. 쟤 저거 들고 있다, 저거는 들고 있다.
와.
아, 개똥 너무 전진한 거 아니야?
내 저거너 뺏긴다.
야, 이씨. 저거는 들고 죽어서 뺏기면 어떡해.
아, 개 아픈데?
떼굴떼굴.
개똥 할, 개똥 소생킷 안 샀어? 돈 나만, 많은데?
저거너 사느라 다 썼다. 저거너 바로 낌?
어디야?
쟤네 시간, 시간, 시간 태워, 시간 태워. 어, 시간 태워. 어제 와야 돼, 와야 돼. 개똥 그냥 거기 숨어 있어. 거기 숨어 있다가 자기장 많이 다가오면은 그때 껴.
아군 저거너 일기 확인.
저기 있는 거 나만 보여?
개똥은 왼쪽 막아주지? 왼쪽? 왼쪽.
왼쪽.
어, 왼쪽. 전이 그냥 홀딩만, 홀딩만. 어, 안 죽여도 돼, 안 죽여도 돼. 쟤 어차피 와야 돼. 쟤 와야 돼. 안, 안 오면 죽어, 쟤. 나이스. 왼쪽에 있다, 왼쪽에. 왼쪽에서 나, 왼쪽에서 나. 왼쪽에서 나.
넌 여기까지야.
아, 저거는. 야, 저거 멋이다, 저거.
어, 이 잘못 잘못 걸었어. 미안해, 미안해. 씨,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런 그래픽 지원이 얼마나 필요하나.
나이스, 하나.
저기 있는 거 나만 보여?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와, 결승이다.
<laughs>
야, 저거너 때 저거너, 씨발, 서로 존나 쏘는 것 봐, 씨. 역겨워, 씨.
개웃기네.
이거를 칠꽉 가네.
오진다.
와, 이겼다.
아, 겨우 이겼.
에이스. 좋고요.
다음 작전 투입 레벨을 높여야겠어.
봅시다.
킬링 머신. 저는 먼저 들어가보.
뭐 자러 가?
맞지 맞지.
고생하셨어요.
오케이, 수고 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쩔 감사합니다.
수고했어.